한국인 내야수 배지환, 이십사 피츠버그 파이어리츠, 이 메이저리그에 승격됐다. 이번 시즌 처음으로 빅리그 무대에 서며 인상적인 안타를 기록, 자신의 기량을 선보였다. 피츠버그 구단은 이십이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한국 시간 기준 펜실베이니아주 피츠버그의 피엔씨 파크에서 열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경기 전에 배지환을 로스터에 포함시켰다고 발표했다. 배지환은 이천이십이 시즌에 처음으로 메이저리그에 데뷔했다. 당시 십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삼삼, 삼십삼 타수 십사 안타, 오피에스 영 점 팔이사를 기록하며 주목을 받았다. 그러나 지난해에는 백십일 경기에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타율 영 점 이삼일, 오피에스 영 점 육영칠로 다소 부진했다. 다만 스물네 개의 도루를 성공시켜 주목을 받았다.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부진했으나 이천이십사 시즌을 구단 산하 트리플 A 팀인 인디애나폴리스 인디언스에서 시작하며 반등을 노렸다. 배지환은 트리플 A에서 이십칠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육칠, 사 홈런, 칠 도루, 십오 타점, 이십삼 득점, 오피에스 일 점 영삼영을 기록하며 좋은 성적을 보였다. 결국 시즌 개막 두 달 만에 메이저리그로 복귀할 기회를 잡았다. 배지환은 이날 구 번 타자 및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다. 팀이 일에서 이로 뒤진 이 회 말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첫 타석에 들어선 그는 상대 선발 투수 로건 웹의 첫 번째 싱커를 쳤으나 이 루수 땅볼로 아웃됐다. 아쉬움을 뒤로한 배지환은 오 회 말 일 사 일 루에서 다시 웹과 맞붙었고 구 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출루했다. 이어서 이 루 도루에 성공하며 그의 빠른 발을 과시했다. 앤드류 맥커친의 내야 안타로 삼 루에 진루한 배지환은 브라이언 레이놀즈의 일 타점 이 루 땅볼 때 홈을 밟아 득점에 성공했다. 기세를 이어간 배지환은 칠 회 말 이 사 후 세 번째 타석에 나섰지만 우완 불펜 투수 라이언 워커와 육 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파울팁 삼진을 당했다. 그러나 구 회 말 일 사 만루의 마지막 타석에서는 카밀로 도발의 시속 구십팔 칠 마일, 약 백오십구 킬로미터, 싱커를 받아쳐 일 타점 우전 적시타를 만들어냈다. 배지환은 동점 상황에서 오닐 크루즈의 일 타점 이 루타 덕분에 홈을 밟아 육에서 육 동점을 만들었다. 그의 메이저리그 복귀 전 최종 성적은 삼 타수 일 안타, 일 볼넷, 일 타점, 일 득점, 이 도루, 일 삼진이었다. 피츠버그는 배지환의 활약 덕분에 샌프란시스코를 칠에서 육으로 이겼다. 피츠버그는 이번 시즌 이십삼 승 이십육 패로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삼 위에 올랐다. 사 연승이 끝난 샌프란시스코는 이십삼 승 이십육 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삼 위에 자리했다.
한편 신시내티 레즈와의 경기에서 구 번 타자 겸 유격수로 선발 출전한 김하성, 이십구 샌디에이고 파드리스, 은 이 타수 무안타, 원볼넷, 일 삼진을 기록했다. 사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이 멈춘 김하성은 이번 시즌 타율 영 점 이일사와 오피에스 영 점 육구육을 기록 중이다. 샌디에이고는 타선의 침묵 속에 신시내티에게 영에서 이로 패했다. 이 연패에 빠진 샌디에이고는 이십오 승 이십육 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이 위를 유지하고 있다. 메이저리그로 돌아온 배지환, 이십오. 피츠버그, 이 선배 이정후가 속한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볼넷을 얻고 득점을 기록했다. 배지환은 이십이일 한국 시간 피츠버그 산하 마이너리그 트리플 A 팀에서 메이저리그로 승격됐다. 피츠버그 구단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배지환이 메이저리그로 승격되었으며 그는 삼 번 유니폼을 입게 된다고 발표했다. 배지환은 원래 이번 시즌 개막전에 메이저리그 이십육 인 로스터에 포함될 예정이었으나 스프링 캠프 마지막에 당한 고관절 부상으로 인해 부상자 명단에 오르며 시즌을 시작했다. 이후 재활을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메이저리그 이십육 인 로스터에 자리가 없어서 마이너리그에 머물러야 했다. 배지환은 이날 샌프란시스코와의 경기에서 중견수와 구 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다. 메이저리그로 승격되자마자 경기에서 활약할 수 있었던 것은 코칭 스태프의 신뢰가 두텁다는 것을 보여준다. 이날 배지환의 첫 번째 타석은 이 회 말 투아웃 주자 일 루 상황에서 이루어졌다. 배지환은 샌프란시스코 선발 투수 로건 웹 이십팔을 상대로 첫 번째 공 시속 백사십팔 킬로미터 구십이 점 일 마일 짜리 싱커를 타격했으나 이 루수 앞땅볼로 아웃됐다. 두 번째 타석은 오 회 말 원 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루어졌다. 배지환은 동일한 투수 웹을 상대로 풀카운트 접전 끝에 육 구 시속 백사십칠 킬로미터 구십일 점 사 마일 짜리 싱커를 잘 골라내어 볼넷을 얻었다. 이는 올 시즌 배지환의 첫 메이저리그 볼넷이었다. 일 루에 나간 배지환은 다음 타자인 앤드류 맥커친의 안타로 삼 루까지 진루했고 이어진 브라이언 레이놀즈의 안타로 홈을 밟아 득점을 올렸다. 세 번째 타석은 칠 회 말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루어졌다. 배지환은 상대팀에 교체된 투수 라이언 워커 이십구를 상대로 풀카운트 접전 끝에 육 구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 구십오 점 사 마일 짜리 싱커를 쳤으나 배트에 스친 공이 포수 미트에 빨려 들어가며 파울팁 아웃됐다. 이날 배지환은 네 번째 타석을 구 회 말 원 아웃 만루 상황에서 맞이했다. 배지환은 샌프란시스코의 마무리 투수 카밀로 도발 이십칠을 상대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구십팔 칠 마일 약 백오십구 킬로미터 이 싱커를 받아쳐 일 타점 적시타를 기록했다. 이는 그의 올 시즌 첫 안타였다.
피츠버그는 구 회까지 이에서 육으로 뒤지고 있었으나 배지환의 안타 등을 묶어 육에서 육 동점을 만들어내며 경기를 연장전으로 끌고 갔다. 십 회 말에 닉 곤잘레스 이십이, 일 끝내기 안타로 피츠버그는 칠에서 육 역전승을 거두었다. 배지환은 메이저리그 복귀전에서 삼 타수 일 안타, 원볼넷, 일 타점, 일 득점으로 팀의 기대에 부응하는 활약을 펼쳤다. 피츠버그 파이리츠에서 뛰고 있는 배지환이 메이저리그 복귀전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. 작년에 백십일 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영 점 이삼일, 삼백삼십사 타수 칠십칠 안타, 이 홈런, 삼십이 타점, 오십사 득점, 이십사 도루, 오피에스 점유경치를 기록하며 인상적인 성과를 보인 배지환은 스프링캠프 시범 경기 중에 고관절 부상으로 인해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. 마이너리그 싱글 A에서 재활 경기를 일 경기 치른 후 트리플 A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시즌을 시작했다. 배지환은 트리플 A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이십칠 경기에 출전해 타율 공, 삼백육십칠, 구십팔 타수 삼십육 안타, 사 홈런, 십오 타점, 칠 도루, 출루율 영 점 사칠구, 장타율 영 점 오일, 오피에스 일 점 영삼영을 기록하며 맹활약했다. 그는 트리플 A 인터내셔널 리그에서 타율 일 위, 출루율 일 위, 오피에스 육 위에 오르며 뛰어난 공격력을 자랑했다. 트리플 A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배지환은 이십이일 한국 시간 미국 펜실베이니아주 피츠버그의 피엔씨 파크에서 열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홈경기에 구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출전했다. 피츠버그의 선발 라인업은 앤드류 맥커친, 브라이언 레이놀즈, 오닐 크루즈, 코너 조, 닉 곤잘레스, 잭 스윈스키, 야스마니 그랜달, 자레드 트리올로, 배지환으로 구성되었다. 이에 맞선 샌프란시스코의 타수는 호르헤 솔레어, 테리오 에스트라다, 루이스 마토스, 맷 채프먼, 윌머 플로레스, 엘리엇 라모스, 라이언 맥케나, 마르코 루시아노, 커트 카살리로 짜여졌다. 배지환은 이 회 첫 타석에서 이 루 땅볼로 아웃되었지만 오 회에는 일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구 구까지 가는 접전 끝에 볼넷을 얻어냈다. 이어서 이 루 도루에 성공한 뒤 맥커친의 내야 안타와 레이놀즈의 내야 땅볼을 틈타 홈을 밟았다. 칠 회에는 이 사 후 풀카운트 끝에 루킹 삼진을 당했다. 구 회 일 사 만루 상황에서 우익수 앞안타를 쳐냈고 크루즈의 이 루타로 다시 한번 홈을 밟았다. 이날 경기에서 배지환은 삼 타수 일 안타 일 타점, 이 득점, 일 도루를 기록했다. 한편 이날 경기는 피츠버그가 칠에서 육으로 역전승을 거두었다. 샌프란시스코는 일 회 에스트라다가 볼넷을 얻고 마토스가 좌중간 안타를 치며 이 사 일, 이 루의 기회를 만들었고 상대 실책을 틈타 주자들이 모두 홈을 밟아 이에서 영으로 앞서갔다. 피츠버그는 이 회 트리올로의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일 점을 만회했다. 샌프란시스코는 오 회 에스트라다가 좌측으로 이 점 홈런을 날려 사에서 일로 점수차를 벌렸다. 피츠버그는 오 회 말 일 사 일, 삼 루의 기회를 잡았고 레이놀즈의 이 루 땅볼로 일 점을 추가했다. 샌프란시스코는 칠 회 일 사 후 채프먼의 중월 솔로 홈런으로 오에서 이로 다시 달아났다. 팔 회 이, 삼 루 기회에서 에스트라다의 내야 땅볼로 일 점을 추가하며 승부를 결정지었다. 피츠버그는 구 회 배지환의 적시타와 야수 선택, 그리고 레이놀즈의 내야 땅볼로 일 점 차까지 추격했다. 크루즈의 이 루타로 결국 동점을 만들었고 연장 십 회 곤잘레스의 끝내기 안타로 극적인 승리를 가져왔다.